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버워치 모두다 알려준다 오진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상윤이고요네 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네. 김재원, 미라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퀴즈쇼를 펼치게 되는데 미라지님과 어떻게 보면 경쟁구도로 갈수 있거든요 누가 오버워치 더 잘하는지 오버워치로는 저한테 안 되지 않나 근데 미라지님은 오져본 적이 없잖아요 오 <laughs> 야 그렇네. 너도 오수 네. 있어 아오 <웃음> 도, 도. <웃음> 아. 투투투야 너도 오실 수 있어 원래 지금 연기자 지망생이었어요? 제가 이제 유튜버가 음. 좀 힘들면은 아. 배우 쪽으로 갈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와 어떤 역할 오지는 역할이겠죠 <laughs> <오지슨> 역할. <laughs> 패션 리더로서 지금 재원님은 좀 어떤 거 같아요 딱 봐줬을 때 신발 포인트가 살짝 마음에 안 드네요 와 센스까지 와와 <laughs> 이런 리듬감 과연 우승자가 누가 될지 첫 번째 문제 바로 공개해 주십시오. 어렵습니다. 왜냐 모여있어. 잘 보세요. 자 보세요. 여기서 7명 중에 몇 명이 네. 잡힐까요? 하나, 둘, 둘, 셋. 눌러주세요. 와. 겐지는 튕겨내기 으니까 나까지 죽으니까 여섯 명. 아니에요. 겐지가 이걸 튕겨서. 아, 뭐, <웃음> 아니에요. <웃음> 내가 죽어서. 네. 보죠. 자 여기서 서양을 당겨서 빵. 어, 맞아, 맞아. 아, 정답은요, 일곱 명이에요. <laughs> 야 네. 너도? <laughs> 너도? 아... 야나도자 <laughs> <laughs> 그렇다면요, 네. 이제 두 분은 두 분끼리 이제 라이벌 대결이 좀 전인 겁니다. 네 이제 어차피 자, 컴퓨터는 멀어졌어요. 네. 자강 자강 주천 하이브들까요? 자강 주천 하시면 <laughs> 되는 거예요 여기서요. 두 번째 문제 공개를 하겠습니다. 보기 중 설정상 활동 근거지가. 바르게 연결된 영웅이에요? 토르비오는 네, 네. 토르비오. 라인하르트랑 그쵸 오오오. 같이 생활했어요 드레미니 예아 그럼 왜 말하는 거야 이거? 겐지는 일본에서 생활했어요 어? 맞네 뭐지? 어? 그럼 뭐하는 거예요? 어? 뭐야 아니 어? 뭐하 뭐. 거예요? 하나 둘셋 골라주세요 오둘다 어, 마음이 통했어요 오 그래. 정답은요? 정답은? 메르시세오 자 어, 이제 오, 5명 9명 나왔어요 아홉 명 남았어요. 어? 아니, 이제 세 번째 문제. 네. 아홉 명 남았어요. 다음 보기 중 출시 이벤트가 다른 스킨은 무엇일까요? 3, 2, 2 1. 1, 눌러주세요. 오. 와. 오. 와. 정답 청담 뭔가요? 정답 은 2번. 와. 와. <laughs> 왜 틀렸지? 어, 이거 그리고 마침 분이 이제 세 분이에요. 과연 이세분 중에서 이 문제로 네. 우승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준비된 네 번째 문제 영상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내 이름은 맥크리담쟁이지한 잔할 시간 정도니. 있는... 잠깐 멈추시지. 아, 야이제는뭐 네. 애니메이션을 네. 만들어서 기준을 내요? 네. 이게 이 문제가 뭐. 만약에 안 나왔으면 이제 그 제작진이 아쉬울 만한 네. 정도의 네. 퀄리티의 문제였는데. 네, 좀 어태워졌어요. 좀 이제 딱그 힌트 영상 보니까 감이 오죠? 다 범인인데요? 네. <laughs> 뭐요? 모였... 왜, 왜 그러세요? 범인은 오로지 한명 <laughs> 저는 찾아냈습니다 벌써요? 네 벌써요? 여러분들이 못본 거에 저는 봤습니다 와, <laughs> 정답을 좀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<웃음> 범인은 추리를 <laughs> <치료를> 받으셨군요 <받는 웃음> <매크린>. 네. <laughs> 많이 안 보셨나요? <laughs> 어? 내 이름은 맥크리 탐정이지 와 진짜 야. 고퀄리티였습니다 네, 곡컬이었어요. 몇 분이나 맞혔을지? 와, 와. 자, 어, 한 분이에요. 한 분이가 나왔어요. 와, 야, 자, 이쪽으로 나와 주시죠. 이쪽으로 나와 주시죠. 와. 와, 인터뷰 하겠습니다. 와, 축하드려요. 와, 어? 0 0만 알아요? 정자켓. 어, 어, 어. 컴퓨터? 이걸 또 미라지가? 이런? 이것도 미라지가? 2년인데 컴퓨터 좀 주실 수 있나요? 와, 인연인데 컴퓨터 좀 달라고. 예. 와 거기다가 들고 있는 것도 언제나 배정민이에요. 와 오, 이거 운명이에요. 와 이거 운명인데요? 어떠세요? 어 좋아요. 네? 어. 아니 저 컴퓨터 제가 가져요? 예, 아니 본이 본이 주인 된 거예요. 당첨 된 거예요. 당신의 아, 것. 지금 하셨나봐요. 네. 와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네. 배정민의 어떤 부분이 그렇게 매력적이에요? 얼굴. 얼굴. 김재원님도 평소에 좀 많이 응원하고 그러셨어요 아니면은 맨날 유, 유튜브 보고 아 배정 어 어어. 여기 김재원님거 보고 당연하죠 아와 그럼 근데 굳이 이걸 오늘 들고 예. 계신 아. 이유는 그럼 이거는 굳이 손에 들고 있다가 들고 아. 있다 바로지 <laughs> 봤죠 아, 들고 아, 있다가 아, 원래 올렸더니 예. 바로 접었어요 이게. 오늘 아니 오늘 누굴 더 보고 싶었어요 배정민 vs 배정민 와와 아, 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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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정민의 그 얼굴 얼굴. 와, 가장 완벽한 <laughs> 그런 얼굴을 얼굴. 자세히 심표간볼수 있는 기회. 에이. 와, 와아 얼굴에. 3초 말합니다 자, 자, 하나, 둘, 둘 셋, 삼 초. 아, 와, 참았어. 와, 와. 와, 와, 대박입니다. 저 컴퓨터는 어떻게 쓰실 거예요? 그 컴퓨터로? 스트리치도 보고, 어. 유튜브도 보고, 보고. 와, 나이스. 오버워치도 하고. 자, 이제 휴폰까지 다해본다 그래요. 그럼 5번 문제. 다음 음성대사는 어느 영웅의 음성대사일까요? y w o w w h o s b e e n n a u g h t y 와 이거는 해외 버전이잖아요. y e a h e r e e v e r 둘셋 눌러주세요. 와, 와 아니, 정말, 아니 잠깐만 2번 진짜 2번 틀려 아니 아니 이번 눌렀어요. 아, 역시 네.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? 죄송한데 오버치하시는 거 맞나요? 네 <laughs> 오버치 맞아요. 네, 아니 진짜 아니 네. 이렇게 틀릴 수가 있나 싶어가지고 공개하겠습니다. 정답 <laughs> 공개하겠습니다. 와 정, 그럼, 정답 이대0이죠 그럼. 누가 나쁜 앤지 난 알지. 와 이거의 정답이 외국어 버전이었어요. 다음 문제 주세요. 그렇죠. 사진이 어느 전장에서 촬영한 거냐 아. 여기에요 아. 이건 쉽잖아요 솔직히 쉽네요 알았어요 어, 네. 알았어요? 네, 네. 김재원 도 알았어요? 저는 애매합니다 지금 애매해요? 네, 네. 준비 끝났죠? 네, 네. 하나 둘셋 둘, 눌러주세요 아하 블리자드 월드에 저런 곳이 있었나요? 아, 일단 나무판자 같은 경우에는 네. A 거점 뒤에 어. 이 상어가 있는 곳에 있고요 맞아요 A, 네. 돌 같은 경우에는 네. 근데 바위산이 아, 제가 알기로 없거든요? 없잖아요 맞네 맞네 근데 그건 어디 정답 공개하겠습니다. 어딘가요? 정답은 부산입니다. 부산이래. 요 네. 역시. 한명 맞췄네. 어? 다... 한명 맞췄네요. 와. 최후 한 명. 와4 네, 7번 저분이 어디까지 맞출까 한번 볼까요? 그러게요. 네, 저분이. 이분이 이제 마지막까지 다 맞출 수도 있어요. 네, 마지막까지 맞출지 한번 가겠습니다. 다음 음성대사는 어느 영웅의 음성대사일까요? Young punks, get off my lawn. 영포스가 뭐죠? 영포스요? 지포스는 네. 데 제가 영포스 돌아서 서 정답 뭔가요? 정답. 와. 아대 세이저 세븐시 이것입니다 이제 9번까지 가보겠습니다 9번 보기에 가니메데스가 있는 스킨은 무엇일까요? 오자 이거 과연 맞출지 저분도 오자오오 대박 <laughs> 다음 음성 대사에는 총몇 명의 영웅이 있을까요?입니다. 준비해주시고요. 과연, 맞출 대박. 이것까지 이걸 맞출 대박. 이걸, 이걸. 자, <laughs> 맞출 있죠 이걸. 아. <laughs> 그럼 이걸 놓쳤네요. 이걸 정답 어어? 공개하겠습니다. 몇 명인가요? 정답. 와. 와, 와 김대호 정확하게 맞췄어요. 네. 맞아요. <laughs> 와 정확하게 지금 맞췄습니다 자 이러면서 두 분의 빅매치에서는 김재원의 승리! <laughs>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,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어떠셨어요? 첫 번째 맞춤 문제 전에 다 틀려서 아다 틀렸어? <웃음> <웃음> 오늘 이렇게 퀴즈 쇼시해보니까 어떠셨는지 미라한 말씀 해주시죠 아 이게 제가 몰랐던 부분이 이게 오버워치 맞네요 이게 항상 경쟁전만 해왔었는데 엄청 좋은 경험을 했어요. 네. 다음에 오진다 때도 불러주시면 네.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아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우리 네. 김저님 와짜잘 아. 맞췄어요. 네, 오늘은 제가 오발못에서 옵자라로 변신하는 음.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네. 재밌었습니다. 네. 고마워요. 감사해요. 자 오진다 6회역에서 인사드리고 저희가 신의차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함께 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